어? 오늘 저에게 팔십 일 되는 날이고 한 팔십 일 정도 되니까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 애기랑 함께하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했는데 지금 벌써 오전 열 시 오십 분이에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남편을 캠핑을 보내주고 일요일이라서 그 이모님도 쉬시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혼자 찍어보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공원 산책을 갔다가 편의점에 들려가지고 맥주까지 사고 왔어요. 안 먹을 거야? 음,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이연? 응? 거의 지금 분유라떼 취했어. 제가 아까 <clears throat> 여섯 시에 육퇴, 여섯, 여섯 시 사십 분에 육퇴를 하고 저녁 차려 먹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닭발이랑 떡볶이를 시켜서 먹었어요. 먹으면서 맥주를 마셨는데 아쉬워가지고 두 개를 마셨는데 아쉬워가지고 <laughs> 하나 더 먹으려고 이렇게 찰랑이는 걸 이렇게 새 거를 까놨고, 찰랑찰랑 보이나? 이걸 까놨고 안주로 집 앞, <clears throat> 집 앞 마트에서 산 요거를 쥐포 같은 쥐포채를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육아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전보다는 확실히 여유가 생겼거든요. 아기가 어떠, 언제 먹고 언제 자고 깨어있는 깨시는 언제고 이런 걸 대충 파악이 돼서 알고 있어가지고 이걸 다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아기랑 놀아주거나 아니면 강아지랑 놀아줄 때 이럴 때는 제가 카메라 세팅을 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육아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고 <laughs> 어, 저희가 애기랑 어떻게 놀아주냐면 <clears throat> 저희 집에 튤립 사운드북이 여섯 개가 있어요. 제가 여섯 개를 사가지고 그거를, 그거 중에 네 개를 제가 가사를 마스터를 해가지고 그거를 불러주고 그 튤립 사운드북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세트로 나오는 그 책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같이 누워가지고 그것도 보여주고 애기가 아이 컨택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위주의 책들을 보여주고 설명해주는 걸로 놀아주고 있거든요, 지금은. 그리고 제가 뭐 다른 일을 해야 할 때나 저도 힘들 때는 타이니모빌을 보여주거나 아기 체육관에서 놀게 하는데 지금 아기가 팔십 일인데 아기 체육관은 그닥 그렇게 열심히 잡고 놀려고 하지는 않고 있고 타이니모빌을 되게 좋아해요. 오십 일까지 모유수유를 했는데 어, 모유수유랑 혼합을 했거든요. 양이 많지 않아가지고. 근데 그때는 뭔가 좀 심리적으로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고 애기랑 가까이, 가까이 있어야 될 것만 같고 유축해놓고 솔직히 나갈 수 있었는데 그렇게 많이 안 돌아다녔어요. 근데 한 오십 일쯤에 단유를 마음을 먹고 그러니까 뭔가 좋은데 아 뭔가 그런 압박이 있었나 봐요. 되게 좋은 것만 먹어야 돼. 전 탄산수도 안 먹었거든요. 탄산수, 초콜릿, 커피 이런 거 안 먹었고 애기가 배앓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제외를 하고 완전 건강식으로 먹었단 말이에요. 이모님께서 차려주시는 막 미역국, 국 진짜 막 국에 원래 밥 말아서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 국, 국에 막 밥 말아서 먹고 입맛 없어도 막 챙겨 먹고 막 나물이랑 막 단백질 열심히 챙겨 먹고 이랬는데 그게 약간 알게 모르게 제 그게 너무 압박이 됐었나 봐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한 오십 일째 단유를 마음 먹고 국이랑 묵을, 물을 거, 진짜 안 마셨거든요. 그랬더니 양이 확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간식으로라도 유축을 해서 좀 먹이고 싶었는데 직수, 직수는 줄이더라도 유축을 해서 좀 간식으로라도 먹이고 싶었는데 너무나 단유가 쉽게 잘 됐어요. 물을 아예 끊으면 돼요. 양이 많으신, 제가 엄청 양이 많지 않아서 뭐 그랬던 걸 수도 있겠지만 양, 물을 줄이면 확실히 국이랑 물을 안 먹으면 양이 확 줄어요.
그래서 한 육십 일쯤에 완전 단유를 했고 <clears throat> 그 뒤에 뭐 미용실도 다니고 뭐 쿠킹 클래스도 가고 마사지도 다니고 하면서 좀 더 육아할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 전에는 저 스스로 압박이 있었나 봐요. <laughs> 어, 그래서 지금 훨씬 육아할 맛이 나고 오십 일 넘으니까 <clears throat> 할만하다. <laughs> 물론 도와주시는 분이 계셔서 그런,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확실히 밤에 수유 횟수가 줄고 애기 텀이 좀 길어지면서 엄마들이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애기가 예뻐 보이기도 하고 내가 여유가 생기니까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모유 수유도 사실 크게 욕심은 없었는데 왜냐면 제가 좀 저 내 행복 중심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음, 저 제왕도 저 제왕했거든요. 그 제왕 수술 날짜도 삼십팔 주 삼 일인가 잡아놨었어요. 애기가 몸무게도 괜찮고 이래가지고. 근데 삼십육 주 정기검진에 갔었는데 어, 수축이 심하게 잡힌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날에 좀 무리를 하긴, 무리할 일이 있었긴 했었거든요. 근데 수축이 심하게 잡힌다고 하셔가지고 또 저는 응급제왕을 하기 싫었거든요. 진통을 겪고 수술을 하는 거는 싫었어요. 그래서 삼십칠, 그때가 삼십육 주 며칠이었지? 삼십육 주 오 일인, 사 일인가 그랬었어요. 근데 삼십칠 주 영 일 정도 돼, 삼십칠 주 영 일 되면은 그런 이른둥이로 안 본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삼십칠 주 영 일에 그 시간 받아가지고 그 시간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제가 행복해야지 애기도 행복하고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 했었던 사람이어서 모유 수유에 대한 그런 욕심도 사실 없었어요. 근데 조리원에 갔는데 그 오케타니 마사지 선생님이 너무 좋으셨어가지고 욕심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 마사지 열심히 받고 시키시는 대로 유축 열심히 하고 잠 잘 자고 그래서 양을 좀 늘려서 나왔었어요. 그래서 좀 해보려고. 집에 오면 실전이잖아요. <clears throat> 밥을 차려주는 사람도 없고 청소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리고 물려야지 양이 느니까 제가 쉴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시간 다섯 시간씩 물렸어요. 물리는 시간만. 오른쪽 스타트 누르고 끄고 왼쪽 스타트 누르고 끄고 그 시간만 트름이랑 이런 거 시간 다 제외하고 물리는 시간만 네다섯 시간씩 물렸거든요.
한 이 주 정도 밤새 고생하니까 양이 좀 늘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사십 일쯤 됐을 때는 원래는 십오 분, 십오 분 먹이다가 그때쯤에는 십 분, 십 분 먹어도 잘 자고 십 분, 오 분 먹어도 잘 자는 거예요. 그리고 막 차는 느낌, 뭐 시원한 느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런 게 맞춰지는구나. 그래서 초반에 고생하라고 하는구나 라는 그 말들이, 아, 역시 틀린 말, 경험자들의 말은 틀린 게 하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그게 좀 아쉽긴 했는데 좀 더 노력하면은 완모의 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 들긴 들었는데 제가 일단 너무 힘들어서, 응, 제가 일단 힘들어서 중단을 했고, 중단을 하고 나서 아기가 더 예뻐 보이고 제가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하니까 아기가 더 예뻐 보이고 더 막 잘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마음이 들어요. 왜냐면 그 전에는 예쁘긴 했는데 사실 내가 너무 힘들어서 시간만 되면은 그냥 뻗었고, 나중에 이제 차차 좀 여유가 시-, 생겼을 때는 이제 관련 책들도 보고 아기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자랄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할 여유가 생겼었거든요. 모유수유 할, 할 때는 그런 여유, 체력적인 여유가 너무 없었어요. 저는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도 어, 쉽지 않았는데, 그래서 저는 완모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해요. 진심으로. <laughs> 갑자기 이런 얘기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기를 낳으면은 엄마 모드로 딱 전환이 되는 사람들이 있고 저처럼 좀 적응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음, 늘 제 중심으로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laughs> 근데 어느 날 아이가 집에 오면서, 내 뱃속에 있던 아이가 집에 오면서 그냥 내 생활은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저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적응을 할 시간이 좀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해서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제 친구들이 제가 그 육아 우울증이 없을 거라고 했거든요. 성격상. <laughs> 집에 있는 것도 좋아하고 애기도 좋아하고 하니까. 근데 지금 그때 당시에는 막 우, 우울에 빠졌다기보다는 음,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만 그래요? <laughs> 애기를 낳았다고 저는 딱 애기 엄마 모드로 전환이 되진 않았거든요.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이게 내가 모유수유를 하고 있, 있는데 어, 너무 이상한 거예요. 내가 아기를 낳아서 내 몸에서 나오는 물을 먹고 아기가 크고 살이 찌고 하는 게 너무 신기하고 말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이런 엄청난 일을 하고 있다고? 이러면서 좀 적응을 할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기를 낳고 딱 완전 엄마 모드 전환이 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이런 생활을 받아들이는 시간이 좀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머리도 하러 다니고 막 피부과도 가고 마사지도 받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얘를 위해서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음, 오랫동안 이모님을 모실 것 같진 않아요. 갑자기. <laughs> 어쨌든. 어쨌든 음, 그래요. 점점 욕심이 생겨요. 원래 약간 좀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래요. 어쨌든 엄마가 행복해야 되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받는다고 얘기하고 힘들면 남편, 엄마, 뭐 친구, 이모, 막 삼촌 다 <laughs> 이모님 막 다 이렇게 해서 어, 도움을 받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줘야지. 줘야지, 로모야. 주세요. 간식을 달라고 지금 장난감을 물고 왔어요. 줘야지. 주세요. <laughs> 줄게, 줄게.
핑크 공룡 쿠쿠, 쿠쿠는 쿨쿨.
저기요. 졸려, 이제.
발동 걸렸어. 일어나.
지금 짜, 짜증났어. 이제야 이 양말이 맞는.
어머, 어머, 뭘 못해?
동생 거야, 로모야.
이거 아니래?
동생 거야, 동생 거.
두 개 또 있어요?
기분이 좋지? 솔직히. 아, 기분이 좋지, 강이야. 음. 오, 뭐라고 하는 거야? 시원하다고? 아우, 그랬죠. 응. 오, 시원하다고 지금 말하는 거지. 개운하지, 목욕하니까, 이현아. 응? 에이, 기분이 좋은 건데? <laughs> 오봉이와 참기름. 오봉이와 참기름.
저 일로 와.
면수 좀 넣어가지고 애들을 소스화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얘네들이 자체로 머금고 있던 수분은 진짜 많이 다 뱉어냈어요. 이 상태에서 이 수분을 여기서 만약에 양념이 너무 많다 하면 네, 네.
집에 가서 워드로 정리해야 돼.
그리고 샘부터 베이컨에 마늘 같이 넣고 원래 저거 거든요. 여기다 이제 볶아주세요. 이렇게 처럼 스시집 위에 청어 올려주듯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 삼 일밖에 수확을 못해요. 그 갓처럼. 이 상태에서 집에서 물회처럼 국수나 이런 거랑 같이 드실 때는요, 적양파랑 상추 같은 거 채 썰어서.
가자.
거의 히든 카드인데?
나는야 귀여운 펭귄 싱싱 생바람 불어도 미끌미끌 쿵 넘어져도 울지 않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응, 바람 불어도. 땡땡 모래알은 반짝 모래알도 떡해 먹고 그 옆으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가 맛있게도 냠냠.
오우.
대박이지?
<laughs> 아니. 어.
드렸는데 안심 중에서도 가장 좋은 부분이 샤토브리앙 부분.
너무 심심한 거야.
흑수부입니다. 나물에는 성분에 있어서 저희 면과 찌개 만든
제가 위치해 있는 건 아마부라 그래서 이제 줄기.
동해 현이 엄마 잡으러 왔다.
어, 현이 엄마 점심에 잡으러 왔네.
야, 축하해.
뭘 축하해?
몰라.
어? <laughs>
잘 놀았네.
음. 방금 볼인데 코라고 했는데 이모 취한 거 아니죠? <laughs> 이모님. 이모.
이모 좀 취했지요? 그래도 좋지요?
오.
간식? 간식? 간식?
영상. 어, 어. 달라. 어. 바보기. 귀여워. 엄마 보는 거야? <laughs> 엄마 보는 거야. 아. 엄마 보는 거예요. 엄마 보는 거예요? <laughs> 좋아. 아, 또 운수마비 안 졌대요. 좋아하시는 코스프레 운수마비 안 졌대요. 응? 아니야.
그래 그래. 어 그랬어. 그랬어. 어이구 기분이 좋네 자고 나서.
잘 잤어? <laughs> 잘 잤어요. 카메라 보고 정색하는 거야. 응?